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설이입니다. 네, 저 오늘은 원두 토핑 만들 거예요. 되게 쉬워요. 한 준비물은 이 점토랑 이 자예요. 근데 점토는요, 음, 검정색이랑 갈색이랑 섞인 게 좋아요. 저도 그렇게 섞었거든요. 색깔이 되게 잘 나왔어요. 실제로 보시면 진짜 완전 진한 갈색이랑 딱, 아, 죄송해요. 에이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네. 이렇게 섞으시면 좋고요. 일단은 이거 하나 뜨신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하셔서 좀 옆으로 밀어주시고 손을 살짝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자를 가운데 부분을 자를 딱 눌렀어요. 망했어요. 잠시만요. 네, 옆으로 해주신 다음에 네, 이런 식으로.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뒤에도 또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다음에 너무 다듬어 주시는데 다듬어 주실 때는 좀 동그랗게 해주세요. 그러면 원두 완성이에요. 토핑을 만든 거는 이거예요. 이거 갈색으로만 섞어서 해보기도 했고 검정색이랑 갈색이랑 섞어서 해봤는데 검정색이랑 갈색이랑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이제 나머지 다 하고 올게요. 이렇게 원두를 다 만들었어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네, 잘 만들었어요. 이제 토핑을 한번 담아볼게요. 짠! 이상 원두 만들기 마치겠습니다.